창녕 더블유에프씨의 십이 라운드 경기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안동익입니다. 오늘은 이영규 캐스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무더운 여름을 맞이한 만큼 이 여름을 굉장히 또 잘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름철 또 컨디션 관리, 체력 관리가 항상 뭐 선수들에게도 광, 굉장히 이제 귀추가 주목이.
이어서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선수단
팀의 선발 라인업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수원에프씨 위민입니다. 박기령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강혜림 골키퍼, 권희선, 김두리, 최소미, 서예진, 송재은, 이영서, 문미라, 김윤지, 추효주, 전은하 선수가 출전합니다.
가족 여러분, 오늘 멋진 경기를 진행할 선수 및 심판진
네,
더블유에프씨의 여러 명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김철웅 감독이 이끌고 있고요. 최예슬 골키퍼, 서민아, 윤선영, 정혜지, 윤희선, 장혜원, 박지영, 사와코, 이미은, 이네스, 강지은 선수가 출전합니다.
네,
양팀의 순위표를 확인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 위에 수원에프씨 위민, 오 위에 창녕 더블유에프씨인데 승점 차이는 육 점 차입니다.
네, 육 점 차인데요. 수원에프씨가 최근
창녕 더블유에프씨로 이동을 했습니다만 어, 적응 기간 없이 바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제철 이천이십이 WKLeague 십이 라운드 수원에프씨 위민과 창녕 더블유에프씨의 어, 십이 라운드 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수원의 승리를 위해
화면 왼
전반전
박스 안쪽에 많은 선수들이 모여있고요. 전은하 이번에도 찍어줍니다.
높게 어허!
헤더! 막힙니다. 최슬이 잡아냅니다.
나이스 헤더 이영서.
이영서의 헤더가 있었습니다.
정확하게 맞진 않았습니다만 이렇게 세트피스에서 끝까지 공격을 하고 내려오는 것이 수원 더블유에프씨는 뭐 좋은 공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칠월 달부터 이제 또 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보이고 있고요. 코너킥 올라갑니다. 박스에서 헤더!
날카로워!
골! 최소미의 선제 득점이 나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네, 계속해서 오늘 경기 초반부터 몰아붙였던 수원에프씨 결국에는 이 세트피스에서 한 건 해주네요.
그렇습니다. 전은하가 계속해서 예열을 끝마쳤고 이번에는 최소미에게 직접 배달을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최소미의 시즌 첫 번째 득점이 터졌습니다.
네,
전은하는 도움 네 개로 다시 한번 나위와 함께 시즌 도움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최소미 선수 박지영이 끊어냈습니다.
박지영 좋았습니다.
사와코 오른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오늘 수원에프씨 위민의 첫 골의 주인공은 스웻 아이돌
돌파 시도 그대로 때립니다.
네.
벗어납니다.
소
왼발 슈팅을 한 차례 보여줍니다.
그렇지만 실점한 직후에 이렇게 적극적인 움직임 좋고요. 창녕 입장에서는 한 방 맞았기 때문에 빠르게.
자, 이 장면인데요. 강지은 선수가 일단 한번 보고 그대로 때렸습니다. 강지은이 돌파 시도합니다. 강지은 한 차례 접어듭니다. 이네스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이네스, 이네스 흔듭니다.
좋아요.
슈팅!
슈팅!
오호! 잡아냅니다. 강혜림 골키퍼.
강혜림.
아무래도 강혜림이 오랜만에 선발 출장이기 때문에요. 이런 감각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큰 실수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창녕은 더욱더 적극적인 슈팅, 또 마무리까지 이어지는 공격을 계속해서 펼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전하늘 골키퍼도 없고 조희정 골키퍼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창녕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네, 우리 선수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서민아 그대로 슈팅 굴절 박스 안쪽입니다.
골절
사와코 넘어집니다. 곧바로 전방 압박 서혜진이 끊어냈습니다. 이렇게
좋아요. 오른쪽 열었습니다.
오른쪽 측면 그대로 붙여줍니다. 헤더 뒤쪽으로 갑니다. 여전히 박스 안쪽입니다. 이네스 이네스 오른쪽으로 강지은 잡았습니다. 강지은 슛! 터치! 쳐냅니다. 강혜림 골키퍼. 자, 이번에도 강지은 선수인데요.
어, 진부한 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잘 차고 잘 막았다. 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네, 여기에서 사와코 선수의 헤더가 있었고요. 여기에서 전환이 되는 패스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네스의 시야 정말 좋았습니다. 또 강지은의 마무리까지. 골키퍼가 가장 막기 힘든 게 낮은 볼이잖아요.
네, 코너킥입니다. 오른발로 감아줍니다. 조금 뒤쪽으로 가요.
어!
벗어납니다. 자, 이번에도 헤더로 연결을 해봤던 창녕 더블유에프씨, 하지만 벗어납니다.
이번에도 강지은으로 보이는데요.
여러분, 열심히 뛰어주고 있는 수원의 여전사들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를 주십시오.
강혜림 골키퍼의 그 펀칭 장면에서 시야가 조금 가렸을까요?
네. 자, 여기에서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는 강지은 선수입니다.
하지만 강지은이
김두리, 이영서 뒷발로 내줍니다.
어 좋아요.
이영서 슈팅! 펀칭! 최예슬이 손을 뻗어냈습니다.
멋진 슈팅 이영서,
네, 이렇게 수원에프씨는요, 이 찰나의 순간 서로의 조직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 움직임을 알고 찾아 들어갔고 슈팅까지 보여줬습니다. 이영서.
자, 여기에서 뒷발 패스 상당히 좋았고요.
확실히 전은하가 센스가 돋보입니다.
네. 또 이런 모습들을 리그에서 굉장히 많이 보여주는 선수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선에서의 그 영향력이 어마어마한 전은하고요.
또 한 번의 코너킥. 전은하가 띄웠습니다. 박스 안쪽, 오, 뒤쪽입니다. 자, 최예슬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최예슬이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만 이 코너킥 상황에서 이 높은 볼, 이 위치, 낙구 위치를 조금은 잘 못 잡고 있어요 오늘.
네. 공이 낙하하는 그 지점을 오늘 경기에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아, 사실 슈퍼세이브를 정말 많이 보여줍니다. 올 시즌에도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왔고요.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전은하의 헤더였습니다.
전은하,
이번에는 본인이 직접 헤더를 참여했었던 전은하 선수입니다. 김두리의 크로스에 이은 전은하의 헤더.
전은하
이제 경주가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일 위로 올라가게 됐고요.
그렇습니다.
자, 박스 안쪽이에요.
문미라,
화천과의 승점 차이가 지금 조금 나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반드시 수원에프씨 위민은 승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고요.
앞서가고 있습니다.
김두리의 터치가 길었지만 공을 살려냈습니다. 이영서 띄워보냅니다.
크로스 좋았습니다.
박스 안쪽! 아하! 문미라에게 걸리지 않았습니다.
문미라.
잠잠하다 하다가요 이렇게 문미라 한 방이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패스도 상당히 좋았는데요.
자, 우리 선수들에게 화이팅 한번 불어 넣어보겠습니다.
네, 크로스 정말 예리했습니다.
수원하면 화이팅! 수원!
차례 슈팅을 보냈던 김윤지 선수고요. 이번에 문미라입니다. 문미라 내줍니다. 추효주 밀어줍니다. 문미라 슛!
좋아요.
아하! 잡아냅니다. 이번에도 최예슬이 막아냅니다.
문미라!
최예슬이 여러분의 댓글의 힘을 받은, 받은 것 같아요.
네, 와도 같았던 상황.
슈퍼 슈퍼
하지만 이번에도 최예슬이 막아냈습니다.
팀이 흔들릴 때 이렇게 실점을 하지 않는다면 분위기 가져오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네, 사와코의 크로스 갑니다. 서민아가 최예슬에게 보답합니다. 스코어 일 대 일.
이게 팀이죠. 슈퍼 세이브에 이은 슈퍼 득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서민아 선수가 헤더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일 대 일 양팀의 경기 균형을 다시 한번 맞춥니다.
분위기를 가져왔을 때 이렇게 득점으로 결과까지 만들어내는 창녕 더블유케이씨고요. 에프씨고요.
자, 지금 크로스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사와코 수비와 골키퍼 그 사이 정확하게 택배 크로스가 왔습니다.
네, 서민아 선수도 올 시즌 첫 번째 득점이 만들어집니다.
서민아의 첫 득점.
장면
자, 이 장면인데요.
전반전 추가 시간은 일 분입니다.
네.
자, 여기에서 반응이 됐습니다.
몸은 반대로 뛰었거든요.
네,
반사신경을 통해서.
쪽으로 흘러갑니다. 정혜지. 최예슬 골키퍼 기록 걷어냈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정규 시간 모두 다 흘러갔고요. 이제 추가 시간 일 분도 이렇게 흘러갑니다. 현대제철 이천이십이 WK-League 십이 라운드 수원에프씨 위민과 창녕 더블유에프씨의 전반전은 일 대 일 균형을 맞춘 채 마무리됐습니다.
현대제철 이천이십이 더블유케이리그 십이 라운드 수원에프씨 위민 대 창녕 더블유에프씨의 경기는 양팀이 일 대 일로 전반전 경기를 마쳤습니다.
네, 경기 초반 계속해서 몰아붙였던 수원에프씨.
이마은 이부심 차민지 대기심께서 오늘 경기 함께해 주고 계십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이제는 후반전을 맞이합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왼쪽 흰색 유니폼의 창녕 더블유에프씨, 오른쪽에 보고 올려줍니다. 뒤쪽에서 아하, 연결되지 않습니다. 오!
오우,
자, 지금 박지영 선수 쪽이었는데요. 자, 공격은 진행이 됩니다.
경기 진행됩니다.
장혜원 접어놨습니다.
접어봤어요.
장혜원 슛!
슛!
벗어납니다. 장혜원의 슈팅 벗어납니다.
네, 정말 좋은 찬스였고요. 임팩트가 너무 정확하게 맞았을까요? 크로스바를 벗어나고 말았네요.
네, 살짝 어수선한 장면이 이어졌는데요. 여기서 박지영 선수와 심판이 또 겹쳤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겹치는 상황 이후에 조금 더 집중력 창녕 더블유에프씨였고요.
네, 이번에는 수원에프씨 위민의 공격 왼쪽 측면입니다. 추효주. 추효주 윤선영이 막습니다. 꺾어줍니다.
좋습니다.
권희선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 슈팅! 골! 권희선이 김윤지에게 선물을 줍니다. 스코어 이 대 일.
결국에는 역습 한 방으로 다시 한번 수원에프씨 위민이 앞서가는 리드를 차지하는 그런 점수를 뽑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제 생일이었던 김윤지 선수, 팀 내 동생인 후배인 권희선 선수가 선물을 안겨줍니다.
추효주가 요즘 폼이 좋다고 말씀드리는 순간요. 추효주의 움직임 속에서 공간을 활짝 열어줬고 유기적인 플레이가 결국에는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다시 한번 리드를 가져가는 수원에프씨 위민입니다. 에프씨가 리드를 당하는 상황 속에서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고요. 박스 안쪽 투입입니다.
연결이 네!
사와코! 지나갑니다. 아쉬운 찬스를 놓치고 맙니다. 자, 이 공을 예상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던 사와코 선수입니다. 김두리 한 번에 붙여줍니다. 지나갔어요. 이미은 그대로 슈팅!
슛!
아하! 골대를 때립니다.
나이스 슈팅 전은하.
전은하 선수의 기습적인 슈팅.
전은하가 도움을 하나 올렸는데요. 오늘 득점까지 한번 노려봤습니다.
여기에서 길게 떨어진 공을 그대로 때렸거든요.
여러분 다시 한번 짝짝짝짝짝
계속되는 수원의 공격. 문미라, 권희선 올려줍니다. 자, 박스 안쪽으로 오호. 강지은 내줍니다. 그 정면 박지영, 박지영 이네스에게 올려줍니다. 감아줍니다. 뒤쪽 아하!
오!
멀티 득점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서민아 선수입니다.
이번에는 창녕 너무 좋은 연계였고요.
네.
머리까지 살짝 맞은 걸로 보여지는데 이네스의 이 날카로운 킥 보세요.
아하.
정확하게 맞진 않았습니다.
자, 그대로 서민아 선 김두리 붙여줍니다.
오, 머리 바꿔 나왔어요.
어, 윤희선의 헤더가 뒤쪽 문미라 잡았습니다. 문미라 뒷발로 내줍니다. 전은하 띄워보냅니다. 문미라 어허 먼저 걷어냈습니다. 자, 송재 오호 자, 이 공이 그대로 박스 안쪽으로 흘러갔습니다. 송재은 선수의 센스 있는 패스가 돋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관중들의 박수갈채를 이끌어냈고요.
네, 여기에서 이제 무심하게 넘겨줬거든요. 하지만 이미은 선수가 헤더로 걷어냈습니다.
네, 이민의 수비도 좋았습니다.
현재 화천 케이스포와 서울시청의 경기가 일 대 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 다시 한번 밀어줍니다.
공간, 빈 공간 잘 봤습니다.
전은하 크로스 갑니다. 헤더 벗어납니다. 송재은의 헤더입니다.
확실하게 수원에프씨 위민이 제 위치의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으면서 서로의 유기적인 움직임, 침투, 공격 패턴이 다양하니까요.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수원에프씨 위민의 승리를 위해 휘슬 경기를 찾아주신 금일 총관중은 백구십구 명입니다.
네, 몸을 던져서 헤더를 가져갔던 송재은 선수입니다.
찾아주신 팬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윤선영에게 한 번에 붙여줍니다. 박스 안쪽 바운드가 됐어요.
높게
걷어냅니다. 강지은 그대로 슈팅 막힙니다.
나이스 캐치 강혜림
한 번에 잡아내고 있는 강혜림 골키퍼입니다.
강혜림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안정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네,
이 혼전 상황 속에서 이 걷어낸다는 클리어링이 정확하게 맞지 않았고 강지은의 슈팅까지.
굴절 신나영 신나영 갑니다. 밀어줍니다. 오른쪽 측면 이네스에게 이네스 이겨냈습니다.
오우!
넘어집니다. 그리고 반칙.
수원 입장에서는 더욱더 이렇게 강혜림 선수와 맞춰가면서 확실하게 막아내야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키커는 박지영 선수입니다. 날카로운 왼발 소유자 박지영. 박지영 신중합니다. 올려줍니다. 펀칭! 다시 한번! 결국에는 또 한 번 득점이 나옵니다. 스코어 일 위.
오늘 경기 공수에서의 맹활약을 펼쳐주고 있던 윤희선이 결국에는 스코어의 균형을 맞췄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지영 선수의 신중한 프리킥, 그의 윤희선이 화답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 굉장히 좋은 위치라고 말씀드리는 순간요.
네, 펀칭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리고 신나영 선수가 투입이 되면서 효과를 봤습니다.
창녕더블유에프씨 사 번 유인선 선수가 키커로 첫 골을 득점했습니다.
결국에는 이 김철웅 감독의 이 교체 카드가 딱 맞아 들어갔어요.
네,
신나영이 수비가 아닌 공격에서 이 큰 키를 활용했다, 활용한다 말씀.
자, 여러분
투입이 됐군요.
밀어줍니다. 어, 문미라에게 공간이 생겼습니다. 문미라 단독 질주합니다.
열렸어요.
문미라, 문미라 슛! 어허! 저기서 팔이 나옵니다. 자, 문미라 선수가 이 기회를 놓칩니다.
득점 일 위 문미라. 하지만 최예슬의 예술적인 슈퍼세이브가 나왔습니다.
네, 누가 골키퍼는 손만 사용한다고 했나요? 최예슬이 발로 막아냈습니다. 머리를 감싸질 수밖에 없겠죠.
완, 네, 완벽하게 위치는 속았습니다만 이 반사신경으로 막아냈습니다.
네, 그리고 슈팅을 막는 과정에서 발목 쪽에 부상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문미라 선수는 오늘 밤 꿈에 아마도 최예슬 선수가 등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laughs> 그러면 문미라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은
서진주 왼발 프리킥 깊숙하게, 오!
오!
뒤쪽으로 흘러갑니다. 두 명의 네, 두 명의 최예슬 선수가 부딪혔는데요.
동료와의 충돌이에요.
동료와의 콜사인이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자, 최예슬 골키퍼가 일단은 일어났고요. 최은지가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어, 혼전 상황 역습 가나요?
이네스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네스가 계속 갑니다. 이네스, 이네스, 이네스 꺾었습니다.
이네스. 오, 이네스!
이네스 한 번 더 이네스.
이네스!
아하, 이네스 슈팅까지 이어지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수원에프씨 위민의 공격. 전은하가 꺾어줍니다. 최예슬 버텨냈고요. 전방으로 길게 쫓아가는 최은지.
네, 이제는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여기에서 버텨냈고 이네스가 뛰어가는 모습.
네, 후반 추가 시간이거든요.
네,
이네스 정말 폭발력 대단합니다.
최은지 선수 쪽에도 공간이 있었지만 이네스 끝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추가 시간 사 분까지 모두 흘러간 상황. 유효합니다. 앞쪽 공간으로 갑니다.
오, 추효주!
쥐어줍니다.
버텼고요.
송진 밀어줍니다. 박스 쪽 문미라 슛!
아하.
아하! 깃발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십이 라운드가 마무리됩니다. 현대제철 이천이십이 WKLeague 수원에프씨 위민과 창녕 더블유에프씨의 경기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엄청난 경기였고요.
네.
수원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선제 득점, 하지만 창녕 멋진 역습으로 동점을 만들었고 전반이 끝났고요. 후반 추가 후반 초반에 김윤지가 다시 한번 앞서가는 수원. 최근에 삼 연승의 분위기를 사 연승으로 최고조로 올리나 했더니 윤희선이 공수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이 대 이 동점을 만들면서 갈 길 바쁜 수원에프씨 위민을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최종 스코어 이 대 이. 정말 전반전부터 치열했던 양팀의 경기가 후반전 어, 휘슬이 불릴 때까지 진행이 됐고요. 어, 심판진도 지금 숨을 헐떡거리는 모습이 보였거든요.